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의 주머니를 위하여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요즘 바쁜 일상들로 보내면서 영상 업로드가 조금 많이 늦었네요. 이 점 구독자분들께 정말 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 수익 분석 영상부터 업로드를 좀 하고요. 이후에 매매법에 대해서도 자주 영상 업로드를 할 테니까 뭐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공모주 청약 결과가 있었고 좋은 수익을 내게 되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공모주 청약으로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으니 꼭 보시고 참여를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공모주 청약이란 게 어떤 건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런 게 공모주 청약이구나 라는 거를 조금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볼까요? SK바이오사이언스의 수익 인증 화면입니다. 저는 현재 미래에셋과 키움, 그리고 하나금융투자증권, 나무 해서 총 네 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보시는 화면은 하나금융투자의 수익 상세 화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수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었고 매도 가격은 십팔만 원으로 매매 비용을 포함해서 총 백칠십육 점 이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발생이 되었네요. 수익 인증 화면은 이 정도로 대신하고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차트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차트인데요. 삼월 십팔일 목요일 날 이제 상장이 진행이 됐죠. 보통 상장이 진행되고 나면 따상이라고 부르죠. 더블의 상한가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시가가 십삼만 원에 시작이 됐고 제가 매수한 가격이 이거의 절반인 뭐 육만 오천 원 정도 됐죠. 그렇게 더블이 되고 거기에 상한가를 맞으면 백삼십 퍼센트의 기본적인 수익이 발생이 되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인 금요일 날도 고가가 십이 점 사삼 퍼센트 십구만 원까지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었네요. 십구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점점 내려가는 모습이나 뭐 매도세를 봤을 때 저는 여기서 그만둬야겠다라고 생각이 됐고, 그래서 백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에서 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SK바이오사이언스 말고 다른 공모주 청약 관련주들도 한번 봐볼까요? 예전에 있었던 SK바이오팜 한번 같이 봐볼게요. SK바이오팜도 보시면 칠월 이일에 구만 팔천 원에 이제 시가가 진행이 됐고 종가가 십이만 칠천 원, 이것도 뭐 따상이 있었겠죠. 그리고 갭상 삼십 퍼센트 갭상, 삼십 퍼센트 갭상, 이때 고가가 이십오 점 육사 퍼센트 상승이 있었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금액이 대충 봐볼까요?
거의 백칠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날 수 있었겠네요. 그리고 SK바이오팜 말고 카카오게임즈도 한번 같이 봐볼까요? 카카오게임즈도 구월 십일 목요일에 상장이 되었고요. 이때도 뭐 보시다시피 따상은 기본적으로 진행이 됐었고 이후에 갭상, 이후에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네요. 오, 이것도 못 먹어도 팔십칠 점 이팔 퍼센트 수익을 먹을 수 있었었겠네요. 아까 말했지만 따상이라고 했었죠. 팔십칠 점 이 퍼센트가 아니고 백팔십칠 점 이팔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처럼 공모주 청약은 청약받기는 어렵지만 만약에 받는다면 굉장한 수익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공모주 청약을 우리가 보려면 어디에 가서 볼 수가 있을까요? 공모주 청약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는 여기서 끝내고요. 우선 보시는 화면은 뭐 누구나 알다시피 네이버의 기본 화면입니다. 여기서 공모주 청약의 일정을 보시려면 카인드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대한민국 대표 기업 공시 채널 카인드라는 공식 홈페이지가 나오죠. 여기를 들어갑니다. 여기에 들어오시면 여기 아이피오 현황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죠. 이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상장 유형, 여기 뭐 신규 상장이냐 스팩 합병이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여기 보면 유가증권이냐 코스닥이냐 신규 상장, 이전 상장, 재상장, 스팩 합병, 뭐 제가 원하는 항목으로 검색을 해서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저희가 아까 봤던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신규 상장이 되었고 청구일은 십이월 일일, 확정일이 이월 사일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이 예비 심사 기업 신규 상장에 대해서 심사 청구와 결과 통보, 그리고 신규 상장 일자가 나오게 되고요. 업종은 어떻게 되고 종업원 수는 몇 명이고, 사실은 이런 업종과 종업원 수 이런 것들도 투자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항목, 매출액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는 천팔백억 정도의 규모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순이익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친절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 청구일은 십이월 일일이고 결과는 심사 승인이 났고 주당 예정 발행가는 사만 구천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사이가 될 것이다. 저는 육만 오천 원에 배정을 받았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더블에서 십삼만 원, 거기에 상한가가 돼서 첫날 십육만 오천 원에 시장가가 형성이 되었던 거고요.
그리고 공모 예정 주식수는 이천이백만 주, 뭐 이천삼백만 주 정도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상장 주식수는 뭐 칠천육백만 주 정도 되고, 상장 주선인은 엔에이치투자증권 주식회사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거 말고 앞으로 뭐 있을 종목들에 대해서도 뭐 검색을 해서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뭐 이 항목이 상장이 될지 안 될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뭐 볼 수가 있고요. 제가 관심 있는 기업에 대해서도 여기서 볼 수가 있으니까 꼭 상장 일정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공모 기업 현황에 보시면 이렇게 쭉쭉쭉 나오죠. 확정 공모가가 얼마고 납입일이 얼마고, 그리고 여기 공모 일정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친절하게 공모 일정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는 것도 귀찮다, 여기 뭐 카인드고 뭐고 뭐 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시황 분석에 주로 일정을 올려놓죠. 그래서 예전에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경우에도 제가 일정을 올려서 투자를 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고요. 제가 예전에 카카오게임즈 관련 종목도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올려드렸으니까 뭐 보시기 힘드신 분들은 제 영상으로 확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좋은 항목, 좋은 종목, 뭐 유심히 봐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꼭 알려드릴 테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하신 뒤에 좋은 수익으로 맞이하셨으면 좋겠네요. 앞서 차트를 보았고요. 오늘은 백칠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매매한 공모주 청약 방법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도 꼭 청약주에 관심을 갖고 동일하게 매매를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적어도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가, 매출은 얼마이고 주요 거래처는 어디인가, 최근 이슈가 되는 테마에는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인가 등의 기본 정보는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종목 선정 방법 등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으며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시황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머니를 위하여 래우워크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